네, 안녕하세요. 스와트모형 대표 서동욱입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먼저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 할 얘기는 뭐 제품 리뷰는 아닙니다. 근데 이제 제일 많이 질문 들어오는 거에 대한 일반적인 답이라고 볼 수 있어요. 권총을 사고 싶은데 권총 사면 제 거 연발 되나요? 이런 질문이라든가 아니면 연발이 되는 총은 뭐가 있나요? 이런 질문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 연발에 대한 뭔가 약간의 로망들이 계세요. 근데 이제 그게 현실에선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laughs> 이런 부분이 문제죠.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제품이 이제 연발이 되는 물 제품들이 있는데 이 제품들이 각각의 좀 어떤 특징이 있을까, 이런 것들을 좀 많이 궁금해 하세요. 그래서 그런 정보를 드리고자 합니다. 대부분의 권총들은 단발이 메인입니다. 자, 단발이라 그러니까 오해를 하세요. 여기서 연발과 단발의 의미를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자동 장전은 기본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가스건들은 쏘면 자동으로 뒤로 갔다가, 그죠? 앞으로 가면서 다시 장전이 되잖아요. 제가 당긴 거 말고. 에어코킹은 당연히 당겼다 놔야 발사가 되겠지만 얘네들은, 가스건들은 쏘고 나면 그 가스 압을 이용해서 일부는 탄을 발사하고 일부는 뒤로 갔다가 자동으로 오면서 자동 장전이 되잖아요. 이 자동 장전을 연발의 개념으로 잘못 착각하고 계신 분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뭐, 어, 저 글락 십구 젠 쓰리 사고 싶은데 그 총 연발 돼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건 연발 안 되는데요. 그랬더니 아, 그럼 못 쓰겠네. 근데 나중에 한참 대화하다 보면 자동 장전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근데 자동 장전은 당연히 기본적으로 됩니다. 가스건들이라면. 단발이라는 건 한 발을 쐈을 때 한 발만 나가고 그 메커니즘이 멈추는 거죠. 두 번째 쏘려면 다시 방아쇠만 당기면 됩니다. 연발은 당기고 있으면 계속 바바바바바박 나가는 겁니다. 이게 연발이에요. 그래서 자동 장전의 개념과 연발의 개념은 다르다는 걸 확실히 먼저 알고 시작하셔야 됩니다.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 연발을 했을 때 어, 그러면 단발보다는 연발이 좋은 거 아니야? 네, 과연 연발을 했을 때 좋은 것만 있을까요? 물론 연발을 하면 좋은 거 있어요. 첫 번째, 연발이니까 예, 느낌이 빠바바바박 좋죠. 소리도 좋고 내 총이 연발이 나간다는 것도 좋죠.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가장 큰 문제는 급냉각이 되는 문제입니다. 자, 그리고 자, 연발이 되는 이제 이런 총들을 보통 이렇게 찾으시게 되는데, 그럼 어떤 모델들이 있나요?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근데 몇 가지 뭐뭐뭐 있습니다. A, B, C 있습니다. 이러면 어? 그거밖에 안 돼요? 다른 총들은 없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실총에서 연발이 재현이 돼야지만 우리 총에서도 연발이 재현이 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실총에는 연발 기능이 없어요. 근데 이 총이 갑자기 우리 에어소프트건으로 바뀌면서 연발 기능이 된다? 예, 그런 총이 있어요. 있는데 그러면 삐꿉니다. <laughs> 이게 문제가 있는 거예요. 고증이 안 맞죠. 그럼 실총에서 연발이 되는 총들이 얼마나 많냐? 실제로 전 세계적으로 찾아봐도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한 가지가 있어요. 연발이 되면, 아, 그러면 가스건으로 해서 연발되는 거 사야 되겠다. 자, 이러면 이제 문제가 뭐냐? 우리나라 반은 겨울이고 반은 여름입니다. 대만이라든가 남부지방의, 지구상의 남부지방의 더운 적도에 가까운 데 있는 나라들이라면 상관이 없겠지만, 그게 아니고 겨울을 가진다면 맹점이 생깁니다. 가스건들은 가스의 압력을 이용하는데, 문제는 단발로 팍팍팍팍 쐈을 때 또는 연발로 바라락 쐈을 때나 둘 다 마찬가지로 탄창 자체가 차가워집니다. 왜냐면 액화가스를 주로 우리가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그린가스든 아니면 노멀가스든 액화가스가 기체화 되려면 결국 열을 받아야 되는 거고요. 즉 물이 수증기가 되려면 불로 가열하는 것처럼, 물론 불로 가열할 필요는 없죠. 우리가 쓰는 가스들은 일반 대기 온도로 충분히 가열이 됩니다. 그래서 액화가스가 기체화가 돼야지만 압력이 나오는데, 액체가스가 기체가 되려면 열을 받아야 되는데 문제는 그 열은 탄창에서 뺏어가거든요. 근데 단발로 쏘면 빡 쏘고 나서, 예를 들자면 여름철 같은 경우에 빡 쏘고 나서 잠깐 차가워졌겠죠. 하지만 금방 주변에 열이 많으니까 열을 받아서 다시 탄창이 미지근해졌을 겁니다. 그럼 다시 빡 쏘고 다시 차가워졌는데 열 받아서 다시 미지근해지고, 이렇게 어, 여름에는 그래서 안정적으로 나가는데, 문제는 이게 가을이나 겨울이 되면 쏘 빡 쏘고 나면 차가워졌는데 주변에 열 가지고 데피려면 시간이 오래 걸려요. 왜냐면 기-, 주변 기온이 낮다 보니까 한참 모아야 되잖아요, 그 열을. 예, 그걸 데피려면 한참 걸리잖아요. 이런 거죠. 가스 불을 일 단으로 켜놓고 라면물, 라면 먹으려고 기다리면 한참 기다려야 됩니다. 근데 가스불을 삼 단으로 놓고 하면 금방 물 끓어오르죠. 이런 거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주변이 차갑다 보니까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그 시간을 기다릴까요, 과연? 그럼 예를 들면 여름에 빡 쏘고 아, 일 초면 싹 데펴지는데 가을 돼서 빡 쏴보니까 십 초 기다려야 된다. 그러면 빡 쏘고 자, 십 초 세자. 하나, 둘, 셋, 넷 이럴 거예요? 그게 안 되죠. 못 기다리니까 또 쏴요. 그러면 또 냉각돼요. 또 쏘면 또 냉각돼요. 또 쏘면 또 냉각돼요. 자, 여기서 이제 연발 가스건들의 문제점이 생깁니다. 뭐냐면 단발로 그렇게 쏘면 그나마 중간에 인터벌이 있어요. 간격이 있어서 주변 열이라도 좀 흡수할 시간이 있는데, 이걸 연발로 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보세요. 빡 쏘고 다시 데피고 빡 쏘고 데피는 건데, 연발로 쏘면 빠바바바바박 그러니까 쫙 떨어집니다. <laughs> 그래서 가스가 피 새죠. 그래서 가을 겨울에는 에이 못 쓰나 보다 이렇게 되죠. 이게 연발 가스건들의 맹점입니다. 제품은 수십 가지가 있어요. 뭐 대만산 제품들 있고 마리 것도 있고, 예, 마리 것도 몇 개 없, 마리 건 거의 연발 모델이 한 종류인 것 같아요. 그리고 대만 거에도 많지 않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오늘 세 가지 종류를 준비했는데, 대표적인 게 지금 요건 마루이 글락 십팔 씨고요. 그 다음에 요건 WE 글락 십팔 씨 젠 포입니다. 게임을 오래 뛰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마루이 글락 십팔 씨는 굉장히 오래됐어요. 십팔 년인가 이십 년 거의 된 것 같아요. 그때도 있었으니까. 근데 얘는 그 당시에 존재하지 않던 총이에요. 불과 십 년 전에 나왔다? 십이 년 전에 나왔나? 그러니까 이 대부분의 시스템은 마루이 걸 카피를 했습니다. 근데도 내구성이 좀 안 나오는 게 맹점이죠. 초반에는 막 실린더 터지고 난장판이었습니다. 요즘 실린더는 안 터지는데 시어가 좀 많이 나가죠. 자, 이 두 가지가 있는데 마루이 거는 기본적으로 잘 아시겠지만 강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 슬라이드가. 그리고 얘는 메탈로 되어 있는데, 물론 이 메탈은 우리가 그 고급 메탈 슬라이드의 그 재질은 아니고요. 좀 저가형 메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얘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좀 많이 무거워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고가형에 쓰는 메탈 슬라이드하고 다른 재질이다 보니까 무겁습니다. 그러니까 작동성이 좀 떨어져요. 그래서 날씨가 추워지면 얘네가 좀 더 빨리 멈출 수 있어요. 다만 메인 가스를 얘를 작동시키려면 노멀 가스로 작동이 안 돼요, 대만 거는. 그래서 그린 가스를 쓰니까 조금 더 어, 어느 정도 가을철 초기에는 압력이 높을 수 있는데, 날씨가 추워지면 얘가 먼저 멈추고요. 사실 이거 예, 마루이 거 같은 경우는 한겨울에도 그린 가스를 넣으면 어느 정도 발사가 됩니다. 예, 거기서 차이가 있고요. 대만 제품 중에는 엠 나인이 있습니다. 얘 엠 나인은 실제로 엠 나인이나 엠 나인 에이 원은 원래 연발이 되는 모델이 아닙니다. 실총에서도. 베레타 계열에서의 연발이 되는 모델은 구삼알이라는 모델이 있죠. 잘 아시겠지만 케이에스씨 구삼알 써보신 분들은 아시죠? 얘는 원래 연발이 안 돼야 되는데 이건 연발이 됩니다. 위에서 나온 이 제품은. selector를 중간, 안전도 아니고 발사도 아닌 요 중간 위치에 딱 놓고 고르다가 그 상태에서 당기면 연발이 됩니다. 자, 근데 얘는 번외로 보시는 게 좋습니다. 연발이 되긴 하는데요. 문제는 이 연발 selector 부분이 <laughs> 말썽이 많아요. 그래서 계속 전에 영상에도 말씀드렸는데 연발의 selector가 문제가 많아서 단발에서도 연발이 나가고 연발에서도 연발이 나갑니다. 좋겠죠? <laughs> 목적이 연발이신 분들은 상관없어요. 근데 혹시라도 이걸 살 때 아, 난 단발도 가지고 놀고 연발도 가지고 놀아야지 이렇게 사면 이제 골치 아파집니다. 단발이 안 되고 연발만 되니까. 가끔은 이제 그것 때문에 자꾸 수리를 요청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게 사실 재질이 너무 약해서요. 교체해도 또 나가요. 그래서 <laughs> 그냥 연발이어도 연발 그냥 그대로 갖고 노세요. 예, 물론 부속은 저희가 따로 판매는 합니다만, 아까 보여드린 WE 엠 나인 에이 원이나 WE 엠 나인은 좀 번외로 얘기를 하고요. 어, 얘네들 같은 경우는 뭐 실총에도 연발이니까 십팔 씨라는 게 그렇다 칩니다. 여기 보면 selector가 있고요. selector를 위로 올리면 단발, 아래로 내리면 연발이거든요. 자, 그래서 얘는 요를, 요거를 카피한 거예요. 지금 이렇게 하면 헷갈리겠다. 요게 위 거고 말할 건데, 그럼 두 개는 어떤 차이점이 있냐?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화력의 차이가 있습니다. 아, 날씨가 추워졌을 때, 더울 때 하면 어떤 총이든 잘 나가겠죠. 아, 추워졌을 때 제일 먼저 멈추는 건 대만산이 먼저 멈추게 되고요. 마루이 거는 아, 노멀 가스에다 그린가스만 섞어도 발사가 되고요. 뭐 겨울철에도 아주 추울 때는 안 되지만 어느 정도 기온에서도 그린가스만 쓰면 또 발사가 됩니다. 어, 겨울철에 이거 플라스틱, 마루이 거 플라스틱 슬라이드인데 이거 그린가스 써도 돼요? 어, 이거 너무 세서 깨지는 거 아니에요? 근데 겨울 되면 압력이 낮아지기 때문에 노멀 가스 정도로 그린가스만 넣어도 예, 상관없습니다. 그렇게 써도 쓸 수 있기 때문에 사용기간이 마루이 게 더 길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사용기간 자체가, 그러니까 시기 자체가. 그리고 두 개의 결정적인 차이점은 집탄성에 있습니다. 음, 사용해본 게이머들이라면 알 수 있겠지만 집에서 쏘는 거야 뭐 오 미터면 뭐 집탄성 차이를 알 수 없겠습니다만 장거리를 쏘다 보면 막상 쐈을 때 차이점이 나타납니다. 얘는 많이 흩어지고요. 대만 거는 얘는 집탄성이 있습니다. 이에 비해서 훨씬 좋죠. 그래서 마루이 거 쓰는 거죠. 그리고 잔고장률도 적은 편이긴 해요, 상대적으로. 요 두 가지를 선택할 때는 어떤 기준으로 보면 되냐면 집탄성이라든가 사용 시기, 그러니까 겨울에도 좀 쓰고 싶다 그러면 마루이 걸로 가는 게 맞고요. 잔고장률을 좀 적게 본다면, 이것도 뭐 사실 요즘 나오는 글락 시리즈에 비해서는 고장률이 상대적으로 높은 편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대만 거보다는 잔고장률이 좀 적은 편이거든요. 대만 거 같은 경우는 뭐 아니 나 뭐 그런 거 모르겠어, 쓸 때 그냥 여름철에 한철에 그린가스 가득 넣고 그냥 막 쏠래, 그렇게 생각하시면 집탄성 난 몰라 <laughs> 그러면 이거 쓰시면 됩니다. 잔고장이 좀 날 수 있어요. 근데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시오브가 요즘 많이 나가는 편인데 시오브 같은 경우는 세트로 팔고 있으니까 그대로 교체하시면 됩니다. 돈이 들어가서 그렇죠. 그 다음에 이런 그 연발이 되는 모델 같은 경우에 보통 좀 착각하는 게 어 그럼 탄창을 추가 탄창 사야지, 그러면 이제 표준 탄창을 자꾸 찾으신 분들이 계세요. 근데 보시면 요게 마루이 글락 십팔 씨에 들어가는 글락 십칠용 탄창, 요게 이제 십팔 씨도 호환입니다. 표준 탄창이고요. 요게 롱 탄창입니다. 이게 롱 탄창이에요. 길죠? 어, 롱 탄창이 더 비싸단 말이에요. 당연히 재료값이 더 들어갔으니까 더 비싸겠죠. 그럼 가끔 이제 이 상태에서 제가 보통 추천을 연발을 하나 권해드리거든요. 왜냐면 이렇게 짧은 건 원래 들어있잖아요, 마루이 글락 십팔 씨에. 그럼 이거 짧, 긴 걸 쓰는 게 낫잖아요. 그러면 이게 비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 왜 그 비싼 걸 권해 주시는 거예요? 이거 긴데 길기만 하지. 근데 제가 긴 걸 권장해 드리는 이유는 있습니다, 따로. 왜냐면 탄창이 길어지면 그만큼 가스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가스 압력이 높아집니다. 같은 가스를 사용하더라도. 아, 이런 거죠. 어, 실제로 테스트 해보시면 아실 텐데 같은 마리가스를 놓고 여름철에 테스트 해보면요, 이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글락, 마루이 글락 십팔 씨도 연발이 된다고 했잖아요. 연발이 되면 급냉각이 될 거 아니에요. 이 짧은 탄창을 놓고 연발로 빠라락 당겼을 때 하고요, 이 롱 탄창을 놓고 연발을 당겼을 때 느낌이 완전히 다릅니다. 예, 압력도 다르고 기화력도 다릅니다. 그리고 냉각 특성도 다르고 얘가 훨씬 이득이에요. 그래서 롱 탄창이 그 노멀 탄창보다는 기화력이 훨씬 더 뛰어나기 때문에 굳이 노멀 탄창을 사실 필요는 없고요. 사이즈를 롱으로 구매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그래서 심지어 요건 에이치케이 사십오 롱 탄창이거든요.
좀 이해가 안 되죠? 아니 에이치케이 사십오는 연발도 아닌데 왜 롱탄창이 나와? <laughs> 띠용 할 수 있어요. 근데 롱탄창이 나오는 이유는 바로 예, 기화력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롱탄창, 그러면 내가 에이치케이 사십오 연발도 안 되는데 굳이 사야 되나? 뭐 예를 들면 게이머인데, AIRSOFT 게이머인데 내가 겨울철에 써야 된다 그러면 노멀보다는 롱탄창을 사시면 좀 더 기온이 낮을 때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발수가 많아서 중요한 게 아니라 가스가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압력이 높아진다는 거죠. 지금까지 스와트모형 대표 서동욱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